오늘 하루는 다들 어떻게 보내셨나요? 저도 무척 바쁘게 보냈는데요. 사실 이렇게 정신없는 하루는 가스레인지에 불을 켜는 것도 버겁게 느껴지곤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손가락도 까딱하고 싶지 않은 순간, 불은 사용하지 않고 3분이면 충분한 메뉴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아삭아삭 씹히는 식감이 매력적인 야채 참치 만들기 시작해볼까요? 재료는 간단합니다. 참치캔 하나와 양파, 당근과 청양고추, 소금과 후추면 충분해요. 대부분 냉장고 구석에서 만날 수 있으니 냉털 메뉴로도 자투리 야채 처리하기에도 좋아서 자주 만드는 반찬이기도 합니다. 먼저 양파와 당근, 청양고추는 작게 썰어주세요. 따로 익히지 않기 때문에 볶음밥에 들어가는 정도로 작게 썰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참치캔은 뚜껑을 뜯은 후에 기름을 빼줘야 하는데요. 완전히 뺄 필요는 없지만 약간의 수분만 남겨둔다는 생각으로 기름을 빼주시는 게 좋아요. 이제 커다란 그릇을 준비해 작게 썬 야채들과 기름을 뺀 참치를 넣고 소금과 후추를 넣어주면 됩니다. 이때 후추는 2번 정도 톡톡, 소금은 티스푼 기준으로 3분의 1 정도인 아주 적은 양만 넣어주세요. 참치캔 자체에 짭조름한 맛이 있어서 이 정도로도 충분하더라고요. 이제 모두 넣은 재료들을 골고루 섞어주기만 하면 야채 참치 완성입니다. 이렇게 만든 반찬은 도시락 메뉴로도 너무 좋고 밥에 고추장만 준비해서 비벼 먹어도 생각보다 든든한 메뉴가 되는데요. 불을 쓰지 않기 때문에 귀찮을 때도 좋지만 날씨가 더울 때도 추천합니다. 청양고추가 부담스러운 분들이라면 피망으로 색감을 한번 더해보세요.